자, 여러분 수능에서 고득점을 맞으려면 복잡한 역학 문제를 잘 풀어야 돼요. 자, 이번에 며칠 전에 풀었던 2020년도 4월 이투스 모의고사의 20번 문제가 아주 그 복잡한 역학 문제의 대표적인 예가 될 것 같아서 선생님이 지금 촬영을 해서 여러분과 함께 같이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문제 한번 볼까요? 선생님 얼굴 좀 작게 만들어야 되겠다. 자, 공부 열심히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요즘에. 이게 이렇게 해서 선생님 얼굴을 좀 많이 작게 할게요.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자, 선생님이 거기 있는 문제를 조금 정리를 했어요. 문제가 꽤 길죠. 이런 문제는 문제를 읽어내고 그 문제를 이제 해독하는 거. 그러니까 한마디로 독해하는데도 시간이 꽤 많이 걸려요. 자, 그럴 때는 핵심 문장을 좀 끊어가지고 받아들이는 게 문제 이해에 도움이 많이 돼요. 선생님은 거기에 나와 있는 문제를 이렇게 5개 문장으로 한번 끊어봤어요. 한번 봅시다. 자, 그림 보니까 <clears throat> 빗면에는 A가 있고 그 다음에 이 A와 연결된 C를 통해서 중간에 도르래가 있죠. 그 다음에 수직으로 B가 이렇게 매달려 있죠. 자, 그게 이제 첫 번째 문장에 A, B를 실로 연결하고 빗면에 점 P에다가 A를 가만히 놓았다. 자, 여러분 가만히 놓았다라고 하면 뭐라고 했어? 가만히 놓았다. 가만히 놓았다라는 것은 어떤 상태다? 정지 상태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원래는 A가 이 위치, 그 다음에 B가 여기 위치에 있었던 거잖아. 그치? A랑 B랑 그 위치에 있었던 건데 처음에 어떤 상태에서 출발했다? 정지 상태에서 출발했다. 그래서 점 P에다가 선생님이 이렇게 정지라고 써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봅시다. 그런데 이제 A와 B가 함께 운동했는데 어떤 운동했다? 아, 등가속도 운동했구나. 자, 그 다음 문장 한번 봅시다. 자, A가 점 P를 지나서 이제 어디로 왔어? 여기 Q를 지나는 순간 어떻게 돼버렸어? 끊어져 버렸네요. 줄이 이렇게 탁 끊어져 버렸다. 그치? 끊어지면 A는 어떻게 운동할까? A나 B나 다 단독으로 운동하겠죠. 그 이후에 A는 역시나 등가속도 직선 운동하여 최고점 어디까지 올라왔다? R까지 올라갔다 내려온다. 아, 최고점이 R이고 거기서 방향 전환을 했다는 뜻이네. 자, 방향 전환했다라는 말은 또 무슨 말일까? 아, 방향 전환할 때는 어떤 상태다?
정지 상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그치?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한번 봅시다. 네 번째 문장. A가 P에서 Q까지 운동하는 동안 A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은 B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의 몇 분의 몇이다? 15분의 4배다. 15분의 4배다. 자, 이게 이제 조금 문제 푸는데 핵심 키워드예요. 아, 핵심 문장이에요. 자, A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이랑 B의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을 비교해 봤더니 이게 4대 15 이렇게 나왔다라는 말이야. 4대 15. 자, 4대 15 나왔다라는 말인데, 자, 이거를 갖다가 한번 어디다가 써볼까? 지금 네 번째 문장이 아주 중요한 문장이라고 했잖아. 그치? 여기 별표 하나 해놓을게요. 네 번째 문장. 이 네 번째 문장을 뭘로 표현해야 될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면 식으로 표현해야 되겠죠. 자, 식으로 한번 표현해 봅시다. 어디서 어디까지? 그렇죠. P에서 여기다 써놓을게요. P에서 Q까지. 너무 두꺼우니까 좀 얇게 하고 P에서 Q까지. 요 PQ 구간에서 A의 운동 에너지, 얘는 증가량이 되겠죠. 여기다 화살표 위로 해놓을게요. 증가량은 그 다음에 누구의? B의 포텐셜 에너지, 얘는 어떻게? 감소량이 되겠지. 그런데 이 증가량이 감소량의 15분의 4라고 했으니까 요때 이 변화량을, 자, 변화량 절대값인데 표시 안 할게요. 변화량을 델타로 이렇게 표시하면 A 운동 에너지 변화량, 그러니까 증가량은 B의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 그러니까 이것도 변화량의 절대값이죠. 이것의 몇 분의 몇? 15분의 4 이런 식이 하나 나오지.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벌써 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거 한번 봅시다. 이런 문제를 풀려면 구간을 두 개씩 나눠서 생각하는 게 필요해요. 무슨 말이냐면 P에서 어디 구간? P에서 Q 구간 하나랑 Q에서 R 구간 하나 이렇게 나눠가지고 생각하는 거야. 자, P에서 Q 구간은 거리가 L이고 Q에서 R 구간은 거리가 5분의 4L이라고 나와 있거든. 거리도 주어져 있죠. 그 다음에 P에서 Q 구간에서 처음 속도는 정지니까 0이고 Q에서 R에서의 처음 속도는 나중에 멈췄으니까 R에서 나중 속도가 0이 되겠다. 그치? 자, 그러면 Q에서의 속도는 뭐라고 놓을까? V라고 놓자. 자, Q에서의 속도는 PQ 구간에서의 종속도, 그러니까 마지막 속도고 QR 구간에서는 뭐야? 처음 속도가 되겠죠. 자, 이렇게도 써봅시다. 이렇게도 한번 표현해 봅시다. VP는 0이고 P에서의 속도, 그 다음에 VR, R에서의 속도는 얼마? 0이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또 그러면 이제 뭘 할 수 있냐면 이렇게, 자, PQ 구간만 한번 생각해봐. 먼저 구간을 두 개 나눴다고 했잖아. 이거는 칸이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이 최대한 빈 공간을 활용해서 채워 넣을게요. 제일 왼쪽을 한번 보세요. 자, P에서 Q로 가는 구간에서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고 했잖아. 그치? 그런데 처음 속도가 0이고 나중 속도는 V고 이동거리가 L이 나왔어. 그래서 지금 주어진 문자 가지고 주어진 문자 기호 가지고 가속도를 표현해 볼 수가 있을 거야. 자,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세 번째 식 뭐였어요? 세 번째 식. V제곱 마이너스 V0 제곱이 2AS죠. 자, 그걸 이용해 볼게요. 자, PQ 구간에서 나중 속도는 뭐야? V, 그러니까 V제곱 마이너스 0, 0의 제곱, 0은 뭐가 돼요? 2A L이 되겠네. 그치? 자, 그러므로 가속도 A는 얼마가 나온다? PQ 구간에서 가속도 A는 2L분의 V의 제곱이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됐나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어디서의 가속도도 표현할 수 있을까? <clears throat> 그렇죠. Q에서 R 구간의 가속도도 표현할 수 있어요. 자, Q에서 <clears throat> R 구간의 가속도도 표현할 수 있어. 왜? 등가속도 관계식 세 번째 거 한번 이용해 봅시다. 자, 이때는 나중 속도가 0이고 처음 속도가 V니까 0 빼기 V제곱은 2AS인데 S가 얼마? 5분의 4L이다. 자, 그러므로 가속도, 이때 가속도는 위에랑 다르니까 A'라고 합시다. 자, A'는 얼마가 나오냐? 아, 5분의 8이니까 8분의 5, 8L분의 5 V의 제곱 이렇게 나오네. 자, 아주 중요한 그 결론 두 개를 얻어냈어요. 자, P에서 Q 구간에서의, P에서 Q 구간에서의 가속도가 주어져 있고, 자, P에서 Q 구간의 가속도가 이렇게 주어져 있죠. 그 다음에 Q에서 R 구간의 가속도가 이렇게 주어졌어요. 자, 이걸 활용해봐. 그런데 여러분, P에서 Q 가자마자 끊어졌잖아. Q 지점에서. 그치? 그리고 Q에서 R 구간은 빗면으로 올라가는 A에게는 어떤 운동이냐면 단독 운행이야. 단독. 어떤 운동이냐면 단독 운동이야. 단독. 혼자 운동한단 말이야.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요. 자, Q에서 가운데다가 선생님이 필기 한번 해볼게요. 자, Q에서 R 구간은 R 구간에서 A는 빗면 아랫방향에 힘만 작용해요. 자, 빗면 아랫방향 힘 단독 운동이니까요. 빗면이 있으면 여기 A 물체가 있잖아. 그치? 이 A 물체가 있다면 이 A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 중에서도 빗면 아랫방향 성분 얼마? MA가 되겠다. A의 질량 안 나와 있으니까 MA라고 하고 MAG sin 세타. 이것만 작용하는 거야. 요 구간에서는 요 힘만 작용하는 거야. 그치? 근데 이게 바로 뭐냐면, 이 힘이 바로 뭐냐면 지금 이 구간에서 QR 구간에서 A에게 작용하는 R자 힘이거든. 그러면 A에게 작용하는 R자 힘은 A의 질량 곱하기 가속도인데 이때 가속도는 A'죠. 그러니까 다시 표현해보면 어떻게 표현되냐? MA 곱하기 8L분의 5V의 제곱이 된다. 그렇죠. 자, 이쯤에서 여러분 보기가 뭔지 한번 골라봅시다. 한번 살펴봅시다. 보기가 뭔지. 자, 보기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이제 옳은 것만 고르는 거예요. 자, 보기도 선생님이 살짝 변형했는데 뭐 똑같은 거예요. 그 시험지에 있는 거랑 한번 봅시다. A의 질량과 B의 질량을 비교하는 걸 기역에서 물어봤고, 그 다음에 니은은 Q에서 A의 속력, 즉 다시 말해서 VQ를 V라고 했죠. 그렇죠? V가 얼마인지를 물어봤고, 디귿에서는 일단 A가 빗면을 다 올라가는데 P에서 Q를 지나 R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에 대해서 또 물어봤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한번 봅시다. 또 일단 아까 여기서 지금 A의 질량을 뭐라고 놔버렸냐면 MA라고 놨어요. 그렇죠. 그럼 B의 질량을 뭐라고 놓을까? MB라고 놓읍시다. B라고 놓고 다시 문제풀이로 돌아가자. 지금 선생님이 말이야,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지금 QR 구간에 했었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있는 조건 있죠. 위쪽에 요 조건 P에서 Q 될 때 A의 운동에너지 변화량과 B의 포텐셜 에너지 변화량 관계식 있죠. 이거는 뭐냐면 요 4번 문장 위에 문제에서 선생님이 문제를 여러 개 문장으로 나눴는데 4번 문장에서 네 번째 문장을 뭘로 표현한 거야? 그렇지. 식으로 일단 표현해 놓은 거. 그 다음에 제일 왼쪽에 보면 이거는 일단 각 구간에서의 가속도 구해놨고, 지금 선생님이 동그라미 치고 있는 것들은 일단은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으로 가장 빨리 알아낼 수 있는 정보를 첫 번째 이렇게 두 번째 이렇게 구해 놓은 거야. 진짜 풀이는 지금 여기 요 부분부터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자, Q에서 R 구간 가지고 무엇을 알아냈냐면 A에게 작용하는 빗면 아랫방향의 중력 성분 값을 알아냈어. 중력 성분 값을 MA 곱하기 8L분의 5V 제곱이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P에서 Q 구간을 조금 더 분석해 볼게요. 왜냐하면 P에서 Q 구간은 사실 조금 복잡해. 왜냐하면 위쪽으로 뭐도 작용하고 장력도 작용하고 아래쪽으로는 뭐 그렇지. 중력 중에서도 A에 작용하는 중력 중에서도 빗면 아랫방향으로 작용하는 중력이 작용하잖아. 자, 그런데 이 장력까지 생각하면 이 머리가 너무 아파. 그래서 PQ 구간은 이렇게 생각해. A와 누가? A와 B가 어떻게? 함께 움직이는 구간이잖아. 함께 운동하는 구간이죠. 그래서 A와 B를 몇 개의 물체로 봐요? 하나의 물체로 봐요. 자, A와 B를 하나의 물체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 이렇게 돼 있고 도로에 있고 여기 이렇게 매달려 있죠. 자, 왼쪽이 A고 오른쪽이 B면 자, 이쪽으로 작용하는 힘이 얼마라고 돼 있어? 그렇지. MA 곱하기 8L분의 위에 구해졌잖아. 5V 제곱이고, 자, B에 작용하는 힘은 얼마야? MBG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얘를 몇 개의 물체로 본다? 그렇지. 하나의 물체로 보면 얘 질량은 MA 플러스 MB가 되겠죠. 그래서 이 한 개의 물체로 간주하고 무슨 방정식을 세워? 운동 방정식을 세워야 돼. 자, 세워봅시다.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움직이니까 MBG가 더 크겠죠. MBG 마이너스 빼기 MA 8L분의 5V의 제곱. 이게 바로 어디에 작용한 알짜힘이야? 그렇지. A와 B에 작용한 알짜힘이 되겠죠. 자, 이 녀석은 어떻게 돼요? A와 B의 질량에다가 이때 가속도는 PQ 구간에서의 가속도 제일 왼쪽에 구해놨었죠. 얼마라고요? 그렇지. 2L분의 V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말이야, 그 네 번째 문장 가지고 만들어 놓은 식 있죠. 잠깐 중간 윗부분 한번 가볼게요. 요 식. 빨간색으로 화살표 한번 그려볼까? 자, 이 식 말이야, 이 식. 이 식을 이용해서 이 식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표현해 봅시다. 자, 운동에너지는 P에서 Q 구간 동안 <clears throat> 운동에너지는 얼마 증가했어? <clears throat> 운동에너지는 어떻게 증가했냐면 처음에는 운동에너지가 0이고 나중 속도가 V잖아, PQ에서. 그래서 2분의 1 뭐가 돼? M A V의 제곱이고 이때 중력 포텐셜 에너지 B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은 얼마가 됩니까? M B G L이 돼. 왜냐면 빗면을 L만큼 올라갔으면 B는 빗면 수직으로 L만큼 내려왔을 테니까 MBG L만큼 포텐셜 에너지가 감소했겠죠. 근데 요 놈이 같은데 어떻게 같아? 왼쪽에다가 뭘 곱해야 같아요? 15분의 얼마? 4를 곱해야지 되겠죠. 자, 그렇게 해놓고 보니까 말이야.
이거는 형광펜으로 해볼까? 주황색으로. 자, 이 식과 요 식이랑 이 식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어떻게? 그치? 이거 비교해 보니까 여기 보니까 2L분의 V제곱 있죠? 2L분의 V제곱. 요 2L분의 V제곱, 여기도 뭐, 여기 L이 있으니까 2L분의 V제곱으로 이걸 표현할 수 있겠다. 그러면, 여기서 얘를 갖다가, 2L분의 V제곱의 형태로 만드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이 선생님의 방법이에요. 뭐, 다르게 해도 돼요. 뭐, 다르게 대입해도 되는데, 일단은 뭐, 그, 기억에서 질량의 비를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양쪽에 보니까, 문자들이 다 약분돼서 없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어떻게 바꾸냐면, 이거를 어떻게 바꾸냐면, 이렇게 바꿔보고 싶어. 이게 다시 써볼까? 2분의 1 M A V 제곱은 15분의 뭐 4 M B G L인데 이 녀석을 2L분의 V 제곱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보자. 양변을 L로 나누고, 그쵸? 양변을 L과 MA분의 MB로 나누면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2L분의 V제곱은 얼마 되냐? 아, 15분의 4는 그대로 남네. 자, 15분의 4 곱하기 뭐가 되지? MA분의 MB 곱하기 뭐가 돼요? 아, G가 되네. 아, 그러네. 되게 간단하네요. 자, 근데 사실은 또 이건 또 뭐냐? 아, 제일 왼쪽에 구했던 P에서 Q 구간에서의 가속도가 되겠네요. 어찌됐든 간에, 자, 요 녀석을 여기다가 쏙 어떻게 대입 한번 해볼까요? 자, 대입하고 정리 한번 해봅시다. 이쪽에다가. 아유, 복잡한 것 같아도 해보면 이게 풀 돼요. MBG 마이너스 8L분의 좀 이렇게 씁시다. 곱하기 5 V의 제곱은 그 다음에 MA 플러스 MB, MA 플러스 MB 곱하기 15분의 4 MA분의 MB G가 되겠네. 그치? 자, 여기서 뭐가 없어지는 게 있네. 아, G가 일단 없어지니까 얘 없애놓고 합시다. G를 없애면 안 되겠네요. 그렇죠. G는 약분되는 게 아니네요. 아직까지는. 이걸 함부로 없애면 안 되겠고. 됐다. 이걸 함부로 없애면 안 되겠나?
여기도 얘도 2L분의 V제곱. 아, 선생님 여기 밑에 한번 다시 써볼게요. 자, M. <laughs> 자, 여기 8L분의 5MAV제곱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자, 이 문제가 이게 되게 복잡한 거야. 그치? 자, 얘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 이렇게 2L분의 V제곱으로 묶어 놓은 다음에 나머지 얼마야, 그럼? 4분의 얼마지? 5MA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다가도 어떻게 해? 요 놈을 대입하면 되겠지. 그치? 그렇게 해야 되겠다. 자, 그러면은 4분의 5MA 곱하기 얼마? 15분의 4 MA분의 MBG는, 자, 이것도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해야 되겠지. 그치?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그러면 얼마야? 15분의 4MB 플러스 15분의 4 MA분의 MB의 제곱이 되네. 어휴, 복잡하다 진짜. 이거 뭐 문제 풀 때 손이 보이면 안 되겠다 이거. 자, G가 어떻게 된다? G가, 자, 양변에 있으니까 G가 다 G가 여기서도 없어지진 않네요. G를 없앨 필요는 없나? 일단 해봅시다. 다시 한번. 약분할 수 있는 것부터 해봅시다. 4, 4 없어지고 5 없어지고 MA, MA 없어지고 5, 이건 3이고, 그치? 그 다음에 양변에 전부 다 MB가 있네요. 아, 그럼 MB에 없애버리고, 그치? 여기도 MB 없애고, 여기도 MB 없어지고, MB 없애고. 아, 이거 왜 이렇게 복잡해? 복잡하지 뭐. 1 마이너스가 되겠네. 1 마이너스 뭐만 남어? 3분의 1G가 될 것이고, 얘는 얼마가 되지? 15분의 4가 되고, 플러스 얼마가 돼요? 15분의 4인데, 여러분 여기서 이거 제곱이 없어지는 거지 이게 다 없어지는 건 아니네. MA분의 MB가 되네. 이렇게 되네. 아, 그런데 저 G값을 없애고 싶은데 G가 왜 안 없어질까? 아니, 중력가속도 G.
문제가 지금 여기서 이걸 대입할 때, 요 놈을 여기다 대입할 때 G값을 빼먹었네요. 여기 G가 다 있네요. 그렇지, 이상하다 했다 내가. 이 G도 이렇게 없어져야 되겠네. G도 없어지니까 지우개로 얘를 지워야 되겠다. G가 없어지네요. 그러네요. 그럼 이제 뭐 다 풀린 거네 그러면. 아, 양변 편안하게 15 곱해버릴까? 그럼 15, 아유, 15 마이너스 얼마 돼요? 15 마이너스 5는 4 플러스 MA분의 4MB가 될 것이고, 정수끼리 한번 해보자. 이건 10이고 넘어가면 6이 되고, 그렇지. 6은 MA분의 4MB가 되고, 그리고 양변을 또 2로 나누고 뭐 이렇게 MA를 곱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3MA는 2MB가 되네. 자, 그러니까 A의 질량은 얼마야? 자, A의 질량은 3분의 2 MB가 돼요. 야, 이거 기억하긴 하는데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렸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니은 디귿을 확인해야 되는데, 니은 디귿을 식으로도 할 수 있을 거야. 선생님 뭐 풀이를 안 봤는데 거기는 식으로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는 그런데 이 문제를 보자마자 이걸 어떻게 풀었냐. 그래프를 이용해서 풀었어요. 그래프를 이용해서 풀었고, 일단 뭐 근데 Q에서 A의 속력 구하는 거는 사실 뭐 그래프 이용 안 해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왜냐면 원래 우리가 아까 여기 선생님이 노란색 형광펜으로 한번 표시 한번 해볼게요. 노란색 형광펜으로 표시를 할 게 뭐냐면 이겁니다. 요놈 봐봐, 요놈. 니은에서 확인하라고 한 건 요 V값을 구하라고 한 거거든. V값을. 근데 지금 V제곱으로 되어 있으니까 저 V제곱으로 정리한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될까? 루트 씌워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또 그래프가 필요 없을 수도 있겠다. 그냥 V 빨리 구해버립시다. 이거 가지고. 자, 요거 가지고, 자, 2L분의 V제곱 이걸 이용해서 15분의 4 MA분의 MBG라는 거 있죠? 자, 이걸 이용해서 V가 얼마냐라고 구해보자 그거야. 자, 그러면 양변을 또 뭘로 양변 뭘 곱해? 2L을 곱해버리고, 자, 그러면 V제곱은 뭐가 됩니까? V제곱은 2L 곱하면 15분의 8이 되겠네요. 일단 15분의 계수는 15분의 8이 되고, 그 다음에 MA분의 MB가 얼마예요? MA분의 MB가 MA분의 MB는 2분의 3이 되겠지, 그지? MA분의 MB는 2분의 3이에요. 왜냐면 여기 나왔잖아요.
3MA는 2MB라고 했으니까 MA분의 MB는 2분의 3이 돼. 그래서 여기다가 2분의 3하고 G 이렇게 곱하면 되겠다. 그 다음에 뭐야? L도 있겠죠. 그러면 3하고 없어지고 5고 2 없어지고 4니까 아, 그러네. 5분의 4GL이 되고 그러면 V는 루트 얼마? 5분의 4GL. 그래서 니은도 맞았다. 자, 힘겹게 왔습니다. 여기까지 좀 경계선을 하나 그려놓고 경계선을 이렇게 좀 만들어 놓고 요 남아있는 아주 작은 빈 공간에다가 우리 디귿을 해결하기 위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어요. 자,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겠어요. 자, 무슨 그래프냐? 시간에 따른 무슨 그래프? 속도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자, 이거 이렇게 해결해야지 빨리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자, 처음에는 속도가 어떻게 돼요? 일정하게 증가하지, 그지? 처음엔 속도가 이렇게 일정하게 증가해. 자, 요 지점은 바로 어디 도달하는 지점, 어디에 도달하는 지점이야? 자, 여기는 P고 여기는 어디? Q야. 그 다음에 R 지점까지는 어떻게 돼요? 속도가 일정하게 이렇게 감소할 거야. 그치? 자, 선생님이 빗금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자, 요 빗금 있죠? 요 빗금은 바로 P에서 Q까지 이동한 거리 뭐가 될까? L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반대쪽 빗금 있죠? 요 빗금의 면적은 뭐가 될까? Q에서 R까지 이동한 거리 얼마? 5분의 얼마? 4L이 된단 말이죠. 5분의 4L이 됩니다. 자, 흰색으로 한번 표시해 봅시다. 이번에. 자, 그 다음에 뭐도 구해졌냐면 요 V값도 구해졌어요. 사실 요 V도 여기다가 여기 V값도 여기 제일 오른쪽 아래 여기 구해졌는데 그냥 V라고 이렇게 쓸게요. 자, P에서 R까지 걸리는 시간은 P에서 R까지, P에서 R까지 이렇게 걸리는 시간을 지금 루트 5지분의 81L이라고 했는데 이걸 어떻게 확인하냐면 요 면적 자체가 뭐야 지금? 면적 자체가 이동거리잖아. 자, 여기 R까지의 시간을 뭐라고 할까? T라고 이렇게 놓을게요. R까지의 시간을 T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어떤 식이 성립하냐면 여기 한번 봅시다, 여러분. 자, 삼각형의 면적 2분의 1 곱하기 높이가 얼마? 높이는 V, 시간은 T. 요 놈이 뭐랑 같다라는 말이야. 자, 면적 L, 그 다음에 5분의 4L이니까 얼마야? 5분의 9L이랑 같다. 그렇죠. 그럼 T로 정리해봐. 자, T는 어떻게 되냐면 T는 자, V는 아래로 가니까 5V분의 5V분의 얼마가 돼요? 그렇죠. 2, 9, 18, 18 L이 되죠. 아, 이 문제 진짜 방금 <laughs> 뭐 숫자 나온 거 발음 그것처럼 참 복잡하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뭐냐면 5분의 18L은 그대로 쓰고 V분의 1 남잖아. 근데 V가 나왔죠. 그러면 V분의 1은 뭐냐면 루트 뭐야? 4GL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5가 되는 거야. 그러면 요 5, 앞에 있는 루트 바깥에 있는 5분의 18을 안으로 집어넣고 약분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게 5G분의 9L이 돼요. 5G분의 9L이니까 디귿은 틀렸죠. 그래서 기역 니은이 정답이에요. 아이고 힘들다. 자, 선생님이 이 문제 설명하다가 자꾸 칸도 부족해서 또 실패하고 그 다음에 말하다가 버벅대가지고 또 촬영 실패하고 그래서 원래 추석 연휴 때 올려주기로 약속했는데 못 올려주고 이제서야 완성을 했네요. 아유, 대단히 미안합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만나면 다시 설명해 줄게요. 아니면 내가 다시 좀 정제해가지고 깨끗하게 해서 올리던지. 아, 이 문제 하나 풀어냈는데 요 슬라이드 한 바닥 가지고는 좀 부족했어요, 여러분. 어쨌든 우리 뭐 또 곧 만나니까 만나는 날까지 열심히 공부합시다. 자, 내일 오면 또 모의고사 하나 더 봅니다.